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나이다. 오 주님, 오 주님이여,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나이다. 주님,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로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일어나게 하소서. 의지합니다. 저희가 주의 말씀을 펼 때에 주님을 바라나이다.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나이다. 주께 귀를 기울이며 저희가 이 시간에 주님만을 섬기나이다. 주님, 기록된 말씀으로 인하여 주를 알게 하옵소서. 주님, 문자를 이해하는 데 그치지 않게 하시며 기록된 말씀대로 행하시는 변치 아니하시는 주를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5장입니다. 여호수아서 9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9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우리가 이 길갈이 요단강을 건넌 곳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우리 어제 오늘 보는 말씀인데요. 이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먼저 12돌을 그곳에 세웠어요. 우리 어제 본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4장 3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네, 요단강이 건너가기 전이에요. 요단강이 갈라지기 전에 먼저 그 전날 밤에 그 제사장의 발이 섰던 곳, 그곳에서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12돌을요. 이 12돌을 세웠어요. 그래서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8절부터 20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을 치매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더라. 요단강을 나와서 건너가서 건너온 동네, 거기가 길갈이에요. 그래서 20절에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웠어요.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요단강에 건너서 들어오자마자 세운 돌이, 그 도시가 여기가 길갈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왜 길갈을 집중하고 있는지 여기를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여호수아서 5장 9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예, 요단강이 갈라졌어요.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와서 건너자마자 처음 도시 여기가 길갈이에요. 건너오자마자 12돌을 세웠던 곳이 길갈이고, 지금 읽은 여호수아서 5장에는요, 왜 동네 이름을 길갈이라고 부르게 되었는지를 말하고 있어요. 이 여호수아서에서요, 이 길갈이 어떤 곳인지를 오늘 나누려고 그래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했어요. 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40년 동안 만군의 여호와라고 불렸던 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직접 이렇게 말한 거예요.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 떠나가게 하였다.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왔잖아요. 건너왔는데 지금 읽은 말씀은 12돌을 세우고 할례를 행했어요. 할례를 행했더니 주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지금 요단강을 건너왔어요. 40년 만에 여호수아 갈렙과 함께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왔는데 여기 길갈에 와서 주님이 말한 거예요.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이 요단강도 건너왔는데 건너온 다음에서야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이렇게 주님이 말했기 때문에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제 길갈에서 이 새 삶이 시작됐어요. 길갈. 그 길갈에서 이 여호수아가요, 군대 장관을 만났어요. 이 군대 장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여호수아서 이 5장 14절 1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지금 이제는 길갈에 왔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왔는데요. 이제부터는 전쟁입니다. 이제부터는 주님이 이 땅을 정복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이 전쟁을 이기기 전에 놀랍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보게 하셨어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왜 보냈겠습니까? 이제는 전쟁이다. 전쟁인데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보게 하셨어요. 여호수아에게. 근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군대 대장이 말하는 거죠. 여호수아에게. 이 전쟁을 이제 이기게 되는 길이 있다. 그 길은 뭐냐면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놀랍게요. 이 가나안 땅에 전쟁을 이기는 방법은요, 신을 벗는 거예요. 이게 성경 전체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전쟁을 이기게 하시고 기업의 땅을 얻게 하시는 길은요, 신을 벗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 문제건 교회 문제건 간에요, 주님이 사람을 찾으세요. 그것은 뭐냐면 내 발에 신을 벗으라. 신을 벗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게 처음으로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래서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이 고향을 떠나서 이 가나안 땅에 왔잖아요. 왔는데 떠나지 못한 것이 친척을 떠나지 못했죠. 그래서 롯과 같이 나왔잖아요. 여러분, 우리가요, 온전히 주께 순종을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 들으면 인생이 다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도요, 우리는 온전히 순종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생겨요. 잘 될 때. 그래서 아브라함이 깨닫고 이렇게 말하죠. 아, 내가 온전히 주님을 순종하지 못했구나. 친척 롯을 같이 나왔더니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이 말하죠. 롯아, 너의 목자나 나의 목자나 너와 나나 다투게 하지 말자. 네가 우하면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여러분, 이게 회개예요.
여러분, 교회 문제건 가정 문제건 간에 주님이 사람을 찾아요. 그것은 뭐냐면 회개하는 자예요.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은요, 모든 의견을 포기해요. 여러분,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게 롯이 눈을 들어보니까 이 웨스트뱅크 서안 지역은 곡창지대인 거예요. 그래서 롯이 이 좋은 땅을 다 빼앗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모든 걸 다 뺏기고 돌산에 가요. 돌산. 이게 회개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어쩔 수가 없어요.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내가 좋아하는 것을 먼저 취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이렇게 모든 걸 뺏긴 다음에 롯과 분리된 다음에 하나님이 말해요. 이제 눈을 들어 아브라함아, 네 눈으로 본 땅은 다 너에게 주었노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모든 걸 포기했더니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눈으로는 다 빼앗겼지만 안 되는 거겠지만 주님이 포기한 자 아브라함에게요, 눈으로 본 땅을 너에게 주리라. 여러분, 주님은 사람을 찾으세요. 가정에서건 일터에서건 교회에서건 간에요, 주님이 함께하는 자, 그것은 권리를 포기하는 자예요. 그래서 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전쟁이 시작되는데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말한 거예요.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그냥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출애굽기 3장에 미리 읽었잖아요. 모세가 사람을 쳐 죽이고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애굽 사람을 살인했어요. 쳐 죽여서 모세의 범죄로 말미암아 도망갔어요. 40년 동안. 그래서 이 애굽 왕의 왕자의 지위도 버리고 그는 목동이 되었습니다. 모든 걸 다 잃었어요. 그는 스스로 자기 인생을 스스로 돌이킬 수가 없어요. 이제는 미디안의 목동일 뿐이에요. 놀랍게 40년 만에 주님이 나타나요. 모세에게 뭐라고 해요? 모세야, 가까이 하지 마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여러분, 그가 범죄하여 도망자가 되었을지라도요, 주님은 기회를 주세요. 그것은 뭐냐면 네 발에 신을 벗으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성경 전체에요, 신을 벗는 게 회개예요. 주님은 우리에게요, 회개할 기회를 주는데 그것은 뭐냐면 신을 벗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도망갔을 때, 살인자가 되어서 도망갔을 때도 주님은 기회를 주세요. 모세야, 신을 벗어라. 네가 애굽 왕의 왕자의 지위도 버리게 됐고 모든 걸 다 버렸지만 넌 아직까지 버리지 않은 게 있다. 그것은 뭐냐면 너의 주장, 너의 권리, 너의 계획을 내려놓아라. 네 발에 신을 벗어라. 여러분, 가정일이건 교회 일이건 일터의 어떤 문제 속에서든지요, 정말 주님이 사람을 찾으세요. 그것은 뭐냐면 신을 벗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신을 벗는 것, 네가 우하면 좌하고 네가 좌하면 우하리라. 아브라함은요, 모든 걸 버렸어요. 근데 그럴 때는요, 주님이 눈을 열어서 보게 하세요. 이제 눈을 들어 보게 하라. 여러분, 우리 이번 주간에 창세기 22장을 봤잖아요. 뭐예요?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너의 아들 독자 이삭을 내게 바쳐라. 내가 지시할 산으로 가라. 모리아 산이죠. 3일 동안 거기를 가잖아요. 여러분, 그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에 제단에 바치는 건 뭐예요? 완전히 죽는 거죠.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을 죽여야 됐었어요. 그런데 이삭을 온전히 바치려고 했더니 그 이후에 어떻게 돼요? 주님이 아브라함의 눈을 열어서요, 그 뒤에 이 양 한 마리가 수풀에 걸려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여호와 이레. 여러분, 온전히 주님께 맡긴 사람에게는요, 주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세요. 눈을 열어보니까 뭐가 있어요? 수풀에 걸려있는 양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대신 자기 아들 대신 이 양을 바치게 되었죠. 그래서 그곳 이름이 여호와 이레예요. 여호와 이레는 뭐예요? 주께서 예비해 놓았다는 거예요. 주께서 공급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요, 성경 전체에서 언제나 사람을 찾으세요. 그것은 다툼을 피하고 모든 의견을 내려놓는 거예요. 네가 우하면 좌하고 네가 좌하면 우하리라. 신을 벗는 사람. 여러분, 주님은요, 반드시 자기 계획, 자기 뜻, 모든 것을 스케줄을 포기하는 자에게요, 주님은 신을 벗게 하세요. 주님이 이러한 사람에게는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요단강이 갈라집니다. 이것이 제가 이 한 주일 동안 제 스스로에게도 말하며 이것이 진리라는 것을 저의 과거의 전생에 주님이 제 계획, 내 판단, 내 의견을 포기할 때마다 주님은요, 부활 생명으로 저에게 함께 오셨어요. 주님이 하나만 찾는 거예요. 오늘 읽은 이 여호수아서 5장 15절에 군대 장관이 하는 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제부터는 전쟁하는 거예요. 이제는 제일 먼저 여리고성이 무너지는데요. 여리고성을 무너질 때 주님이 소리쳐 외치라는 거예요. 소리만 외쳤는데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런데요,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나요. 우리가 할 일은요, 맨발로 우리의 모든 계획, 판단, 스케줄을 내려놓고요, 맨발로 여리고성을 걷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외칠 때 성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전쟁이 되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는데 이제 어느 것을 나누려고 하냐면요, 여호수아서 10장입니다. 여호수아서 10장 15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무엇입니까? 지금 이 사이에는 여리고성도 무너지고 아이성도 무너지고 전쟁 중이에요. 전쟁 중인데 땅을 점점 전쟁하고 있잖아요. 근데 15절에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그럼 지금 여호수아가 어디 있는 거예요? 가나안 전쟁을 하는데요. 여호수아는 이 가나안 전쟁 중에 언제나 어디서 머물고 있어요? 길갈. 저도 이거 몰랐어요. 여호수아가 전쟁을 하는 동안에 가나안 땅을 건너자마자 요단강이 갈라지자마자 나온 도시 길갈에 있었던 것을 정말 몰랐어요. 길갈 진영에 있는 거예요. 항상. 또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0장 42절 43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무엇입니까? 지금 읽은 말씀 앞에는요, 아주 큰 전쟁을 했어요. 다섯 왕과 싸움을 했거든요. 근데 그 전쟁 중에 다 전쟁에 또 성을 취한 다음에 다섯 왕을 멸한 다음에 지금 이 여호수아서 10장 43절에 어디로 돌아왔어요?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무엇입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요단강을 처음 건넌 도시, 애굽의 수치가, 주님이 이제는 애굽의 수치를 건너가, 이제는 굴러갔다 한 곳, 길갈이에요. 이 길갈에서 가나안 땅 전쟁을 하는데 아이성, 여리고성, 지금은 다섯 왕을 멸하게 했어요. 점점 이 가나안 땅이 점점 땅이 멀어지고 있어요. 넓혀지고 있어요. 근데 항상 여호수아가 어디서 머물렀다고요? 길갈. 여호수아는 주님이 말하신 곳, 네 발에 신을 벗어라. 네가 서 있는 땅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 신을 벗어라. 무엇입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주님이 이 땅을 너에게 주었다 했는데 이 전쟁의 방법은 뭐예요? 네 발에 신을 벗어라. 거기가 길갈이에요. 여호수아는 가나안의 모든 전쟁 속에서요, 한 가지만 기억하는 거예요. 제사장의 12명이서 법궤를 메었을 때요, 맨발 발바닥으로 밟는 것. 그랬더니 발바닥으로 걸었더니 요단강이 마른 땅처럼 갈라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은요, 당연하게 생각하는 권리와 주장이 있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놀랍게 주님이요, 저에게 현재적으로 최근 한 2주 동안 제 속에요, 주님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내 발에 신을 벗어라. 제 속에요, 당연하게 아는 권리가 내 속에 있더라고요. 근데 주님이 저에게 계속 말씀하는 거예요. 너의 주장, 너의 권리를 내려놓아라. 모든 걸 내려놓아라. 정말 주님께서 이 말씀 앞에 서게 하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발에 신을 벗어라. 내가 맨발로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너에게 주리라. 여러분, 가정일이건 일터의 일이건, 일터의 일은 많은 경우에 재정의 문제예요. 근데 가정일은요, 가정일은 많은 것이요, 자아예요. 가정에 부닥치는 많은 문제는 자아예요. 내가 주인일 때 이 자아를 버려야 되는데 사람들이요, 자아는 내려놔야 되는 걸 몰라요. 죄만 버리는 줄 알아요. 여러분, 죄만 버리는 것이 아니라 자아도 내려놔야 돼요. 죄는 고백하면 용서해 주세요. 자아는요, 자아는 죽어야 돼요. 가정의 수많은 문제는요, 자아예요. 자아는요, 자아를 부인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아를 내려놓는 것은 내가 죽는 거예요. 이것이 요단강을 건너갈 때 길갈에서 일어난 일은요, 내 자아, 내 의견을 내려놓는 거예요. 죽은 자, 주님은 죽은 자와 함께 부활 생명으로 가나안 땅에 이기는 자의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토요일 주말에 새벽을 지키는 주의 백성을 주의 손에 올려드리며 주님, 주께서 이 선포된 말씀으로 이 토요일 새벽을 지키는 주의 백성의 머리에 안수하여 주옵소서. 이 하나님 말씀이 머리에 주님 안수하여 주셔서 이 말씀이 새겨지게 하옵소서. 오 주님, 의지합니다. 이 새벽에 가정일이건 교회일이건 모든 문제 속에서 내 뜻을 내려놓고 맨발로 신을 벗는 주의 백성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삶이 나는 죽고 부활 생명으로 일어나는 이 토요일 새벽에 모인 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바라봅니다. 오늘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할 때 여호와 이레 주님께서 예비하신 것이 눈에 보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주께서 예비하신 것을 공급하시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